돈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단순히 쓰기 위한 것을 넘어 원하는 꿈을 이루고 가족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그래서 아이에게도 돈은 많을수록 좋은 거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돈이 어떤 기능을 하고 왜 필요하며 어떤 방식으로 쓰이는지 알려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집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으로 시작해 보세요. 아이가 자연스럽게 돈의 역할을 이해하게 되는 방법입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경로를 시각적으로 그려보면 아이가 훨씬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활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에이포 용지 한가운데에 우리 가족이라고 적습니다. 왼쪽에는 수입을, 오른쪽에는 지출을 나열합니다. 항목별로 화살표를 그려서 우리 집의 다양한 돈의 흐름을 시각화해서 이야기 나눠보세요. 자녀가 아직 어리다면 구체적인 돈의 액수를 언급하지는 않아도 돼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방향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이가 구체적인 숫자를 궁금해한다면 공개 가능한 선에서 대략적으로 수치를 언급해줘도 괜찮습니다. 여기 보이는 활동지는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인스타 하이라이트, 유튜브 댓글에 링크로 걸어둘게요. 링크로 이동해서 피디에프도 다운받아 보시고 아이와 나눌 수 있는 더 많은 대화의 예시도 익혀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